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민주국민당 시장 후보 박하늘님을 모시고 정책과 비전을 들어보겠습니다. 후보님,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저는 현대민주국민당 시장 후보 박하늘입니다. 우리 도시는 지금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복지를 강화하고 혁신산업과 일자리 창출로 활기찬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시대일수록 시민들이 힘을 모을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따뜻하고 희망적인 미래 도시를 반드시 만들어가겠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일자리, 특히 청년층의 기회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후보님 계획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우리 도시는 청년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와 창업 기회가 필요합니다. 저는 우리 도시를 아시아 디지털 수출의 거점으로 키우고 청년 창업가들이 안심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창업 전용 펀드와 글로벌 멘토링 센터를 만들겠습니다. 또 디지털 노마드 허브를 조성해 해외 인재와 교류하며 중소기업과 청년 스타트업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겠습니다. 재정 지원과 전문가 네트워크, 다국어 지원 공간까지 제공해 우리 도시가 청년 혁신의 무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교통과 환경 문제도 시민들의 큰 관심사입니다. 어떤 해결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시민 여러분의 걱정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는 안전하고 편리한 자전거 도시망을 만들겠습니다. 중심지와 주거지를 연결하는 스마트 자전거 고가도로를 설치하고 여름과 겨울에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늘과 난방 쉼터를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야간 안전 센서와 씨씨티비를 설치해 언제든 안심하고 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교통 혼잡을 줄이고 친환경 스마트 도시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세대 간 조화를 이루는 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후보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이들과 청년들이 어르신의 경험과 지혜를 배우며 성장하는 도시는 훨씬 따뜻합니다. 이를 위해 세대융합 커뮤니티 센터를 만들겠습니다. 어르신들은 멘토, 강사, 전통기술 전수자로 활동하고 청년과 아이들은 창의적 프로젝트를 함께하며 세대 간 벽을 허물겠습니다.
전통 문화와 첨단 기술을 연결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해 서로 배우고 나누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세대가 함께할 때 우리 사회는 더 따뜻하고 단단해집니다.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우리 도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일자리와 복지가 조화를 이루고 아이부터 어른씨까지 모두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도시. 세대와 세대가 서로 힘이 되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 길은 제가 혼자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걸어야 가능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저 박하늘에게 힘을 주신다면 반드시 약속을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후보님께서는 경제, 교통, 세대 간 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구체적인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오늘 말씀을 참고하시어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타스튜디오에서 진행한 지방선거 인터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